자, ito, ito 아예 아, 여기가 저기예요.
Ito na yung dalawa niya.
비행기 안. 그러면 ikaw, ikaw namumula mo ka mo bakit?
음.
<laughs> 아, 아, konti lang, tikim na lang.
Kaya mo yan ah.
Uh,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어.
Welcome to Emirates Airlines.
어, gutom ka? 구, gutom ka?
Gutom ka na.
<laughs>
어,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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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maram maraming maraming
아니요, 선생님.
Ah, wala ka.
customer ikaw 어, 뭐 코드 hindi nakikinig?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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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Hindi makikinig.
어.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우리 여학생 두 명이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어, 입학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 아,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좀 틀려도 어, 잘 봐주세요. 오늘
네, 한국에,
네.
네, 한국에 두 분은 깜짝 십오, 십오,
계시 너 뭐하냐?
계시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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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 아, 미안해, 카메. 카메, 너 지금 뭐해? 공부하고 있는 거야?
써요.
어, 그럼 선생님이 아, 뭐 좀 물어볼게.
네, 물어봐도 돼요.
어? 어, 이름이 뭐예요?
물어봐. 네, 제 이름은 가민이라고 합니다.
어, 카멜이에요?
네.
아, 결혼했어요?
네, 결혼했어요.
어, 신랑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네, 우리 신랑 한국에 살아요.
아, 한국에 살아요?
네.
어, 그러면 어, 애기 있어요? 자녀분? 아들 있어요?
네, 아들 있어요.
어, 아들 있어요? 어, 그럼 한국말을 잘하는데, 어, 얼마 동안 공부했어요? 음, 삼 개월?
삼 월 동안, 삼 개월 동안 근무했어요.
음, 어, 공부했어요?
네.
어, 아침밥 먹었어요?
네, 아침밥 먹었어요.
음, 뭐 먹었어요?
어, 계란하고 밥 먹었어요.
음, 아, 어디, 어디에서 먹었어요?
집에서 먹었어요.
음, 집에서 먹었어요?
예.
그럼 누구하고 같이 먹었어요?
아들 같이 먹었어요.
음, 아들하고 같이 먹었어요?
네, 아들하고.
어, 몇 시에 먹었어요?
몇 시?
음,
어, 열 시.
음, 열 시쯤에 먹었어요?
한, 오죠? 네, 열 시.
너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네가 학교에 온 게 열 시에 왔는데 밥을 열 시에 먹었냐?
음, 아니요, 선생님.
너 열 시에 밥 먹었어? 시구라도인 열 시?
아니, 안, 아니야.
어, 진짜로 열 시에 밥 먹었어?
아니요.
너 거짓말하고 있어.
다섯, 여섯, 여섯 시.
너 선생님한테.
여섯 시에.
아, 여섯, 여섯 시에 먹었어요?
<laughs> 네, 여섯 시에 먹었어요.
어, 그래요?
네.
혹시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알아요? Ngayon anong month anong day? 오늘이 몇 월?
네.
음.
어, 오늘 사월 사월 사일입니다.
어. 어. 아, 사월 사일이에요?
네.
어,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오늘 월요일입니다.
어. 아, 월요일이에요?
네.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네, 오늘 날씨는 맑아요.
어. 어, 맑아요?
네.
어제 날씨가 어땠습니까?
어제 날씨는 맑았어요.
음. 맑았어요?
네.
내일 날씨가 어떨 것 같아요?
어, 네. 내일 날씨는 맑을 것 같아요.
음. 아, 맑을 것 같아요?
네.
어, 한국어를, 한국말을 잘하는데 얼마 동안 배웠어요?
삼 월 동안 배웠어요.
삼 개월? 어, 삼 개월 동안 배웠어요?
네.
어, 누구한테 배웠어요?
누구,
누구, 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최자, 봉자, 덕자,
저희, 저희 차, 목차. 저희 차, 목차, 목차.
덕자, 최, 최봉덕
서, 저희, ano? 저희 번덕 선생님 배웠습니다.
한테서 배웠습니다.
한테서 배웠습니다.
오케이. 어, 왜, <clears throat> 왜 한국에, <clears throat> 아이고, 말을 많이 했더니 목이 막 <clears throat> 가라앉네.
공부를.
죄송합니다. 왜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합니까?
네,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입학하고 싶었어요.
아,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입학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한국에 있는 대학 이름 알아요?
음?
이름. 아, Anong University?
이름, 아, 네, 우산 합격?
오산대학교.
네, 싶어요.
아니, 아니면 순, 순천향대학교.
아니면 순순양?
순천향.
네.
어, 순천향대학교에 가고 싶어요?
네, 하고 싶.
그러면 아, 무슨 학과에 다니고 싶어요?
호텔, 호텔 관광 소, 세, ano?
호, 아, 따라하세요.
서비스?
호텔 관광 서비스 학과에 서비스 학과에 다니고 싶어요.
호텔 관광 서비스, 서비스 학과에 다니고 싶어요.
아, 아, 호텔 관광 서비스 학과에 다니고 싶어요?
네.
그러면 돈이 없는데 어떻게 가요? 장학생으로 가야지. 스콜라십.
어, <laughs> 몰라요.
<laughs> 어, 어, 잘했어요. 어, 어, 너무너무 이쁘게 어, 잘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크리스틴! 어느 게 나가면 뭐해? 너 앞으로 와봐, 앞으로, 앞으로. 어, <clears throat> 우리, 어, 크리스트는 그 <clears throat> 항공, 어, 항공, 음, 여승무원입니다. 항공 여승무원. 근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 어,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사 년 동안, 아, Anong ibig sabihin? Anong airline?
Anong airline?
Emirates Airlines.
엠엘, 엠엘에이?
네.
엠엘에이? 엠엘에이?
Emirates.
Emirates,
Emirates.
예?
Emirates,
Emirates.
Emirates.
엠엘에이?
Yeah.
Emirates.
아,
Arab.
Emirates Airlines.
아직, 어, sobrang bayra.
Emirates.
<clears throat> 사우디, 사우디, parang?
네, parang
네, Middle, Middle,
아, 네,
ganun.
Dubai,
Middle East.
아, 두바이?
Dubai. 네.
아, 두바이에서 그 항공, 어, 스튜어디스를 했구나. <clears throat> 그러면, and then, 꼰대, 빼, 한국에 비행기 타면은, 그 스튜어디스가 그 안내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예? 뭐, 뭐, 에, 뭐, 안, 안 하는 거 있잖아. 어, 비행기 타면은 그 스튜어디스가 뭐 안내 방송 하는 거 있잖아요. Announcement. Pwede ba konti? 응?
네.
어, 아, 시작 한번 해보세요.
Mag-sample ka doon ng announcement.
Example, 음, 아니. 이제 이, 또 아예, 아, 여기가 저기예요.
Kung paano yung ginagawa niya.
비행기 안. 그러면 ikaw, ikaw namumula mo ka mo bakit?
음.
<laughs> 아, 아, konti lang, tikim na lang.
Kaya mo yan ah.
Uh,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어.
Welcome to Emirates Airlines.
Gutom ka? 구, gutom ka?
Gutom ka daw.
<laughs>
어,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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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Ah!
Ano, 선생님?
maram maraming maraming customer 이거 어, 뭐 코드 해보자.
Ah, wala ka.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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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뭐, hindi nakikinig?
Hindi makikinig.
어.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Emirates Airlines. Um, the flying time to Manila will be eight hours and a half.
와, 잘해 잘해 잘한다.
와, 잘한다.
사나울.
잘하세요, 아들.
Our captain will be Captain Toy from Manila, and we'll be cruising around forty-five thousand feet.
이거 나는 응. 어.
Um, just sit back, relax, and enjoy the flight.
오.
Thank you.
아, 잘한다. 응?
잘하세요.
아, 창피한 거 봐. 나이야?
어?
네.
나이야 뭐?
Nahiya ka daw.
네.
Nahiya.
네.
아, 이, 사에 이름이,
Yeah, shy.
Ay,
이름이 뭐예요?
쪽팔려요.
아, 우리 그 크리스틴 학생은 오늘이 이제 삼 일째, 어, 삼 일째 공부를, 응? 어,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말을 잘 몰라요. 공부를 이제 열심히 해야죠. 아, 이름이 뭐예요? 음, Ano pangalan mo?
아, 저는 크리스틴입니다.
음. 아, 크리스틴이에요?
네.
음. 지금 어디에서 살아요? Ngayon saan ka nakatira?
저는 플로리델 리파 시티
음.
Plaridel
에서.
야, 너희들은 지금 뭐하냐? 그거 공부하고 있어. 빨리 자습해. 너 똑바로 서고 똑바로 앉아. 너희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마, masipag aral. 지금 누나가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히치히치 우개고 말이야. 어, 어, 누나 인터뷰 이거 밖에 뚜아 뚜아. Aral aral.
네.
오케이? 어.
지금, <laughs> 지금 어디에서 사- <laughs> 지금 어디에서 살아요? <laughs> 내가 내가 너.
Nagagalit
어, 마 마시빠가랄까요? Self study 뭐나 self study?
Mag-aral ka.
어?
네.
자습에
Eh, kasi
Mag-aral ka.
자습.
ano, nagagalit si sir.
Mag-aral Mag-aral-aral ka daw.
Kina ginagalitan ko yung sagot mo naman. <laughs>
어, 지금 어, 누나가 아, 크리스 한테 인터뷰 하는데,
Ano yung reaction mo? Ne?
아,
오케이? 어.
네.
지금 어디에서 살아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저는
저는
응.
어, 지금
지금
아,
플로리다 리바 시티
에서 살아요.
에서 살아요. 에서 살아요.
오케이. 그러면 왜 학, 너, 너 웃지 마라.
Ay, nako si Lloyd.
너 확 봐.
네.
너도 웃지 마. 지금 크리스틴이 잘 못하니까 지금 얘들이 지금 비웃고 있어요. 어?
네.
크리스틴 hindi marunong ikaw ay tuwa tuwa. 후아.
아, 아니.
응? <laughs> 언니?
아니요?
아, 아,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어, 그럼 열심히 저, 어, 자, 크리스틴, 왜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합니까?
아니야. 네. 한국에
어.
있는 네.
아, 가엠마 곤네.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입학하고
입학하고 싶었어요.
싶어서요. 근데 검수가 안 돼. 아니 왜 이 둘이, 아니 왜 손을 꽉 잡고 난리를 피고 그래? 둘이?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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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너 기, 너 가시게 끼나까봐 아니 또 하와간나 깜깜하이?
어, 선생님.
네.
아니 왜, 왜 손을 꽉 잡고 난리를 피고 그래?
언니 무서워요.
어, 무서워서?
네.
아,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대학교에
입학하고
입학하고 싶었어요.
싶어서요. 이렇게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입학하고 싶어서요.
입학하고 싶었어요.
어? 항공 서비스 학과에 가고 싶어요.
항공 서비스
방금
학과에
학과에 싶었어요.
싶어요.
싶어요.
어, 오케이, 잘했어요.
좋아해.
감사합니다.